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 지금 육십 좀 넘었어요.
젊었을 때 어떤 일을 하셨나요?
직장생활 오래 하고요. 은행에서도 오래 근무하고 그랬습니다.
연금을 받고 계실까요?
한 백만 원 좀 못되게 받고 있어요.
직장은 총 몇 년 근무하신 건가요?
합쳐서 한 이십 년 정도? 중간에 텀이 있고 이래가지고 안 됐어요. 제 시대 때는 두 부부가 같이 내면 바보라가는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아,
왜냐면 한 사람이 먼저 가면 못 받으니까 그때 추세가 안 내자는 추세. 그래서 저도 참 어리석었던 것 같아요.
아, 혹시 지금 남편분도 같이 받고 계신 거예요, 그럼 연금을?
네네네. 남편분은 한 백구십 정도?
그러면 근무하셨을 때 마지막으로 받았던 연봉은 얼마 정도였나요?
한 사백, 오백?
연봉으로 치면 대략 육천, 칠천 정도 받으신 거네요.
네네네네.
그때 당시 직급은 어느까지 올라가셨던 걸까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가장까지?
정년을 퇴직하신 건가요? 아니면 일찍 퇴직하신 걸까요?
저는 좀 일찍 퇴직한 편이에요. 큰애가 이제 캐나다 가 있고 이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고 이래가지고
그 연금만으로 생활이 조금 여유로우신가요? 아니면 조금 부족한 편이시라고 느끼시나요?
어, 좀 전 부족해요. 뭐 관리비 내고 젊었을 때 들었던 보험이 이제 뭐 거의 끝나가지만 뭐 그런 것도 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애들이 자녀가 결혼하면 엄청 해방될 것 같은데 손녀가 태어나니까 손녀 용돈에 뭐 여러 가지
네. 네. 그럼 선생님께서는 현재 한 달 생활비가 얼마 정도가 나가시나요?
카드가 기본으로 한 이백까지는 안 나와도 백팔십, 백칠십 이렇게 뭐 외식비랑 다 해서 나오고, 나머지는 뭐 관리비에 핸드폰비 뭐 또 많이 있잖아요.
네.
중간에 재산세, 자동차세 이렇게 하니까 저는 좀 빠듯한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노후 준비를 하시면서 후회되는 부분들이 있으신가요?
아, 아쉬웠던 거 처음에 오피스텔도 몇 채 갖고 있었는데 엄청 관리하기 힘들더라고요.
네.
그게 지금 갖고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고, 부자가 되려면 이 머리도 아픈 것도 감수해야 되는데 세금 같은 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저는 주부다 보니까 못 따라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귀찮아서
오피스텔을 총 몇 채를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한 두 채인가?
구매를 하실 때는 얼마에 구매를 하셨던 건가요?
그때는 물가가 엄청 저렴했어요. 집값도 뭐 오억이면 그래도 괜찮고, 오피스텔은 일억 한 이, 삼천?
그러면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노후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지 좀 이상적일까요?
젊었을 때 이 연금만으로는 못 살기 때문에 뭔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걸 하면 좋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시니어 단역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살림을 꾸려가는 거죠.
그러면 적당한 노후 자금은 얼마 정도일까요?
사백이 되면 진짜 괜찮죠. 사백 정도면 좋아했던 취미생활도 이렇게 마음 놓고 할 수 있고, 친구들한테 맛있는 밥이라든가. 근데 삼백 갖고는 조금 타이트한 것 같아요.
타이트한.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어쩔 때 물가가 진짜 너무 높아졌다라고 좀 느끼세요?
장바구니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시장 가면 오징어 한 마리 옛날에는 진짜 쌌잖아요. 천 원, 이천 원? 근데 뭐 지금 오징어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대파도 막 삼, 사천 원씩 하잖아요. 심지어는 시금치가 이, 삼천 원 했던 게 예전에 한때 거의 만 원 가까이 갔잖아요. 이제 집값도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혼자 벌어서 그거를 하기에는 너무 힘든 세상인 것 같아서 부모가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 너무 힘들죠.
근데 요즘에 그런 말 많죠. 좀 캥거루족 혹시 아세요?
예.
선생님께서 뭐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 너무 슬프죠. 특히 우리나라 한국 부모님들은 최선을 다하잖아요, 자식한테. 그랬는데 부모가 연로해지면서 늙잖아요. 자기 앞가림을 하고 부모한테는 의지는 안 하더라도 이렇게 헤쳐나가면 너무 행복한데 그걸 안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끔찍. <laughs> 그리고 이제 생활의 여유도 없어지고 하니까 또 나이 들면 건강해야 되잖아요. 돈을 떠나서. 근데 자식이 그러면 정말 가슴이 아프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또 병도 올 것 같아요.
그럼 그거 외에도 좀 젊은 사람들을 보면서 좀 안타깝다 느끼는 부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있죠. 저희 때는 그래도 개천에 용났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아무리 내 주변 환경이 힘들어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있으면 하면은 그때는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세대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더 뭔가 살기 좋은 시대다.
살기는 좋죠. 좋은 카페, 베이커리. 그렇지만 그런 데를 가기 위해서는 치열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더 치열하게 공부해야만이 내가 그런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 때는 대학을 반에서 한 열 명 정도?
네.
그리고 이제 상고 이렇게 나와도 은행에 다 이렇게 취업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또 대학만 나오면 서울로 취업해서 또 이렇게 부모님 용돈도 드릴 수 있고 그런 시대였는데 지금은 이제 다 대학 가죠. 서로 다 왕자님, 공주님.
그럼 선생님은 자녀분들을 양육할 때 뭐 사교육이나 그런 걸 좀 많이 투자를 하셨던 건가요?
전 좀 했어요. 유학도 보내고 과외도 고액과외. 그리고 이제 방학 때는 또 노는 게 보기 싫어서 기숙학원 있죠. 종로 기숙학원 그런 거 그때 시절에 한 이백칠십 정도?
네.
근데 가서 공부 열심히 안 한다더라고요. <laughs>
그럼 대략 양육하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 정도였나요?
이거 모르면 매년 백만 원 넘게 놓친다던데요. 지금 신청만 해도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인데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을 설치 당일 현금 입금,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기셔야 합니다. 게다가 신용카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이십만 원 받을 수 있고 홈페이지에서 인기카드 혜택을 한눈에 비교하고 신청 가능합니다. 특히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라 가입수당이 제일 많은데요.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도 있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아정당 전속 모델이 원비님으로 바뀌었는데 서비스와 혜택이 정말 좋아서 선택하셨다고 해요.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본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하는 본사 책임제는 물론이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 이사도 가능하니 꼭 한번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양육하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 정도였나요?
영어가 한 달에 구십인가 기었거든요. 영어하고 수학은 두 개만 해도 이백은 안 되더라도 한 백칠십 뭐 이렇게 나가고, 또 달달하게 논술이니 뭐니. 저도 그때도 이제 한다고 했는데 지금 저희 딸을 보니까 아직 얘가 다섯 살이에요.
네.
근데도
선생님 보시기에도 아, 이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어, 많이 심하죠. 그리고 이제 저희 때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가르치지는 않았거든요. 뭐 다섯 살, 여섯 때는 좀 그래도 뛰어놀고 동네도 그냥 학원 동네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야기 들어보면 치열해요.
아, 네. 그럼 그런 것들이 조금 잘못됐다고 느끼세요? 아니면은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잘못되면서도 지금 이제 세상에 다 다른 일도 그렇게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추세? 우리 애만 뒤처질까 봐. 그리고 이제 집을 젊은 사람들이 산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저희 때는 집이 일억 미만, 그러니까 열심히 모으고 하면은 누구든지 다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인데 지금은 집이 기본이 십억, 물론 대출도 있지만 근데 그 와중에 결혼해서 대출금 갚아야지, 뭐 애들 먹어야지, 옷도 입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근데 요즘에 못 살아도 다 자동차 한 대씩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우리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차도 굉장히 늦게 샀거든요.
맞아요.
열심히 이제 돈 모아가지고 집 먼저 산 다음에 포니라고 <laughs> 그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젊은 애들이 안 그렇잖아요. 자동차 기본으로 있고 남 여행 갈 때 다 여행 가고 해외여행 많이 가고. 근데 그런 것들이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좀.
그럼 선생님께서는 인생을 좀 살아오시면서 가장 후회됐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학교 다닐 때랑 직장 다닐 때 공부를 좀 더 많이 <laughs> 할 걸. 저 젊었을 때는 그냥 남편한테 의지하고 그냥 뭐 이만큼 벌면 되지 뭐 내가 뭐 얼마나 그러고 살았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laughs> 내 퀄리티를 좀 많이 갖췄으면 더 전문적인 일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근데 많은 시니어들이 일을 하고 싶어해요. 그리고 연금 갖고로는 신 못 살아요. 물론 고소득자 이러신 분들은 괜찮겠죠. 근데 저는 이제 직장인들 일반 우리나라, 예, 그래서 그런 게 많이 후회되고.
아, 일반 직장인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그렇게 이제 고생하시는 시니어 분들과 또 열심히 사는 젊은 분들에게 해주실 조언이나 좀 응원의 말씀이 있으실까요?
아, 열심히 인내하고 끈기 있게 살면 꼭 끝은 있다.